자, 너무 인자하시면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자, 딥둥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취업대장 캡틴 팬더맨입니다. 하비오 후호싸. 자, 오늘은 앉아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 자, 이렇게 앉아서 자소서 항목풀이를 촬영하려고 하니까 좀 어색한데, 뭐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 네가 앉아있든 서있든 아무 상관없겠으니까 빨리 풀이나 해라 라고 생각하겠지만은 그래요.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GS샵 자소서 항목풀이를 준비해 왔는데 일단은 GS샵, 예전에는 GS 홈쇼핑이라고 불렀는데 이제는 이제 GS 리테일의 홈쇼핑 사업부가 됐죠. 이제 얼마 전에 뭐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나 이제 합병이 돼가지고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채용이 시작이 됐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번에 새롭게 바뀌었어요. 모든 게 다. 뭐 이제 홈쇼핑 사업부가 이제 GS 리테일의 이제 하나의 사업부가 됐기도 했지만은 결국에 자소 항목도 바뀌었고, 이 작년 자소서 그동안 좀 복붙을 좀 해야지 했던 분들은 잉? 이게 뭐야? 혹은 새로 쓰려고 하는 분들은 아, 왜 이렇게 인사이트 물어보는 게 많아? 디지털이 뭔데? 뭐 새로운 유통 트렌드가 뭔데? 이러면서 이제 헤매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 항목풀이에 앞서서 이번에 GS 리테일 채용에 반드시 명심해야 될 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GS샵 디기디기딕, 여기 GS샵이 이제 GS 리테일 채용인데, 자, GS 리테일 하면 어디 있죠? 그렇죠. 편의점이 있어요. 편의점이. 이게 이 항목풀이 찍는 날짜 기준으로 물론 날짜가 바뀔 수도 있는데, 요게 아마 월요일 날 마감일 거고, 26일인가 월요일 날 마감일 거고, 편의점이 수요일 날 마감일 거예요. 그래서 아, 월요일 날 쓰고 이제 수요일 날 또 편의점 써야겠다, 월요일 날 GS샵 나고 수요일 날 편의점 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 제출하셔야 돼요. 이 GS샵 채용 걸 보면 이게 좀 명확하지 않게 나와 있는데, GS 리테일의 채용 걸 보면은 이 GS샵과 리테일을 동시에 지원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도 실제로 GS샵 지원해놓고 이제 GS 리테일을 지원하지 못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디 사업부로 언제 제출을 하실지 반드시 미리 결정하신 다음에 이 자소서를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시간 낭비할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이번에 또 이게 2022년 기념해가지고, 기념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자소서 항목을 예전에는 계속 몇 년째 반복해가지고 비슷한 걸 썼는데 아예 다 새로운 문항으로 바꿨어요. 저 캡틴 팬더맨이 정말 뼈와 살을 갈아가지고 그동안 GS 리테일의 항목풀이를 계속해서 만들어 왔었는데 이번에 또 그래서 새로 찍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 항목풀이 자, 새롭게 바뀐 문항 다 디테일하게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GS샵은 역시 홈쇼핑입니다. 홈쇼핑 디기디기딕 부라고 하는데, 뭐 이제 이 뭐 그냥 홈쇼핑 사업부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여기 채용고 밑에 보면 BU에서 비즈니스 유닛라고 돼 있어요. 뭐 이런 의미까지는 굳이 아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자, 직군 같은 경우에는 MD 디기디기딕 아주 중요한 사실 메인 채용이죠. GS 리테일 편의점 사업부에 굉장히 익숙해진 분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OFC가 있다면 GS죠. 홈쇼핑 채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품 기획을 하는 MD 쪽이 채용이 많을 수밖에 없고, 나머지는 뭐 이제 또 쭉 뭐 마케팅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아무래도 홈쇼핑 채널을 하다 보니까 뭐 이런 것도 있고, 영업 지원이라고 해가지고 뭐 영업을 뛰냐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질문들이 와요. 근데 영업 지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MD 분들의 업무를 좀 서포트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뭐 어떤 그 방송 송출 데이터 및 어떤 고객 반응 데이터를 가지고 뭐 새로운 어떤 그 MD 분들이 새로운 상품 소싱을 하는 어떤 데이터 자료를 지원하거나, 혹은 뭐 이제 상품이 팔렸을 때 그런 물류라든가 어떤 고객 CS라든가 혹은 만족도 조사라든가 이런 다양한 어떤 즉, 뭐 이거 한마디로 그냥 한마디로 정리하자. 시간 없으니까. 고객 감동을 만드는 MD가 영업 지원은 고객 감동을 마무리 짓는 사람이다. 쉽게 말하면은 얘네가 상품을 통해서, 이 상품을 통해서 어떤 이제 이거 이 집 상품이 괜찮은데 그러면 여기는 뭐야? 배송도 잘 오고 어떤 퀄리티도 괜찮고 뭐 기타 등등등등등들 봤을 때 너무 GS 이 상품도 좋은데 여길 판 GS 샵은 더 좋아 라고 만드는 그런 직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좀 말이 꼬였는데 아무튼 자, 좀 초반에 설명이 길었죠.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지워지네. 나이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뭐 키워드 조사하면 아무래도 홈쇼핑 업계다 보니까 홈쇼핑, 쇼핑몰, H몰, 홈앤쇼핑, 홈쇼핑, 더현대닷컴, 쇼핑. 자, 뭐 이제 여러 가지 많죠. 홈쇼핑, 홈스타일링은 왜 있는 거야? 원스톱 스타일 입주 서비스 왜 있는 거야? 아무래도 데이터와 디지털을 강조하다 보니까 한번 뽑아봤는데 뭐 그렇게 도움이 될 만한 키워드는 솔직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이, 아니 홈쇼핑과 쇼핑몰, 더현대닷컴 이 구조가 이게 왜 같이 연결이 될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막 쇼핑몰은 뭐고 홈쇼핑은 뭐고, 거기다 요즘은 T커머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MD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은 요런 차이점은 어떤 채널이 서로 지닌 어떤 특성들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이런 거야. 백화점과 할인점을 구분 못하면은 백화점을 쓸 자격도 없고 할인점을 쓸 자격도 없는 거야. 이커머스와 홈쇼핑, T커머스 자체를 또 구분을 못한다? 그러면은 애초에 이제 여기 자체 면접을 갔을 때 당연히 답변의 인사이트면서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가뜩이나 MD 요즘 채용이 너무 적어요. 이게 MD가 채용이 많이 힘들어하는 친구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진짜 경쟁력을 많이 갖춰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인사이트, 빈틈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요건 제가 안 알려드릴 거예요. 아, 뭐 알려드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스스로 공부하는 게 깨달음이 더 많으니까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5가지 문항이 이번에 나왔는데 1번 지원 분야를 선택한 이유와 이 중에 본인 적임자 띠기디기디. 직무 경쟁력이죠, 사실. 예, 직무 경쟁력. 경쟁력 500자로 써봐라. 경험 써봐라. 2번과 3번이 조금 이제 아, 이거 좀 귀찮은 문항이다. 사실 이것 때문에 여기 이거 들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거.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쓱 보면은, 자, 유통 트렌드 띠기디기디. 아이고, 유통 트렌드. 저희 457DEEP이 사실 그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저기 더보기란에 있으면 이제 보면은 들어가는 방법이 나오는데 이 유통 트렌드가 매일 기사가 바뀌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트렌드가 있어, 사실. 매일같이 바뀌어서. 아니, 심지어 아침에 나온 키워드랑 저녁에 나온 키워드가 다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 트렌드의 변화가 굉장히 가파르기 때문에 이런 걸 물어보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래, 니네들이 생각하기엔 그래도 우리 고객 최우선의 상품이 뭐냐, 상품과 서비스 뭐냐, 이 방안이 뭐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 홈쇼핑 하고 있는데 앞으로 또 여기다가 뭘 더 하면은 더 가치 올 수 있겠느냐, 더 사람들이 좋아하겠냐, 요런 이제 아이디어. 즉 아까 말한 뭐 이커머스라든가 티커머스라든가 홈쇼핑 업계 요런 거 구조 자체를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면 애초에 접근조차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3번 데이터를 활용한 데이터 띠기디기디. 자, 데이터 신속한 의사결정 띠기디기디. 오, 갑자기 웬 데이터? 응? 응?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영업 지원이 하는 일이 뭐다? 고객의 어떤 감동을 마무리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보통 데이터를 다루냐? 맞기도 하고 얘네만 다루는 건 아니에요. 다 다뤄요. 특히나 MD도 예전에는 그냥 이거 뜰 것 같은데? 오케이. 내 직감 믿고 가겠어. 한번 소싱 해보자. 이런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라고 가정해 볼까요? 이게 뭐 요즘 분들이 엄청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자, 근데 요즘 뭐야? 저 상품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분석해보자. 두두두두두두 하니까 아, 요 정도 근거. 그래, 고객 반응도 요 정도 되니까, 요 정도 데이터 산출이 되니까 한번 믿고 가보자. 요렇게 데이터 활용을 해가지고 어때? 예전에는 직감을 하다 보니까 타율, 그러니까 대박날 확률, 즉 이거 그냥 타율이라고 할게요. 야구의 타율처럼 타율이 좀 뭐 뒤죽박죽했어요. 근데 지금 뭐야? 웬만해서는 우상향을 갈 수 있도록 계속 일정 부분 이제 안전할 수, 그러니까 괜찮은 매출이 나올 수 있는 상품 위주로만 소싱할 수가 있다는 거죠. 즉, 자, 유통과 관련해서 이 데이터를 수집하기도 하고 분석도 해야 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리고 뭐 서로 이거 팀워크고, 이거 4번은 네, 이런 거는 457D 합격자도 한 500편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서 457 한번 보시고요. 자, 새로운 시각과 비율을 발견, 것도 이제 문제 해결 경험인데 약간 관례 관습 얘기도 좋고, 요것도 457 가시면 350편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이만큼 없을 수도 있어요. 예, 괜히 나중에 과장해서 말했다고 뭐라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우리 딥둥이 여러분들이 홈쇼핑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어느 정도 이슈에 대해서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몇 가지 이슈를 좀 준비해 왔어요. 홈쇼핑 모르는 사람은 없어. 왜? 집에 어릴 때부터 TV는 반드시 있었고, 거기서 홈쇼핑을 진짜 산에서 도 닦으신 분들 아니면은 그래도 지나가다가 한 번쯤은 봤던 게 홈쇼핑이거든요. 그래서 이 홈쇼핑 업계가 어떤 구조로 이루어지냐라는 부분을 좀 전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 실적을 좀 보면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영업이익이 막 계속 막 마이너스 되죠? 왜 이렇게 마이너스가 심하냐라고 보면은 요게 뭐냐면은 송출 수수료 띠기디기딕, 요게 중요해요. 우리가 방송을 하고 상품은 우리 거지만은 이 방송 자체도 우리 거야. 근데 송출하는 곳은 방송국 거다. 방송국 거다 하니까 뭘 줘야 돼? 송출 수수료 요걸 줘야 돼요. 근데 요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증가하고 있어요. 계속 시세가 떡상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다행히도 뭐냐면은 매출은 뭐야? 늘어났어. 2016년에 비해서 2020년 많이 늘어났어요. 무려 4천억 원이나 늘어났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송출 수수료가 무려 4천억이나 늘어났는데 송출 수수료는 거의 8천억이나 늘어나 버렸어. 그러다 보니까 어때? 이 늘어난 비율에 비해서 생각보다 매출이 늘지가 않았으니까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적자가 된다는 거예요. 즉, 그 요즘 막 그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뭐 비대면 쇼핑이라든가 실제로 그 근거리 소비 뭐 이런 문화들이라든가 트렌드 때문에 홈쇼핑 업계가 어느 정도 호황을 누리긴 했어요. 근데 요분들 여기 송출 수수료를 받아보시는 분들이 이제 시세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만큼 장사가 힘들어졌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송출 수수료 좀 인하해라, 시위하고 막 그래야 될까요? 아니요. 그러면 얘네한테 채널 안 주고 딴 데 줄 수도 있지. 그럼 뭐냐면은 더 이윤을 남길 수 있는 방법 혹은 채널 다각할 수 있는 방향으로 사업들이 발전하고 있다는 부분을 또 캐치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그래서 아까 제가 T커머스라고 했는데 T커머스의 뭐야? 위협이야, 위협. 자, 그런 얘기 들어봤을 거야. 홈쇼핑과 T커머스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생생과 정지다. 즉, 홈쇼핑은 생방송, T커머스는 정지된 방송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T커머스는 이제 생방송에만 딱 정해진 시간에만 방송하는 게 아니라, 자, 홈쇼핑은, 자, 여기 앞부분 좀 자르고, 홈쇼핑은 정해진 시간만 해야 돼요. T커머스는 언제든 할 수 있어. 그래서 뭐 지나가다가 그 관심을 끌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T커머스 좀 더 완벽하게 기획해가지고 소비자한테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송출 수수료 요게 T커머스가 훨씬 더 낮기 때문에 많이 남는 거지. 어찌 보면은 많이 남기 때문에 요쪽에 이제 홈쇼핑에서 이쪽으로 이제 그 많은 상품들도 뺏어가고 심지어 인력까지 좋은 MD들까지도 T커머스 쪽으로 유출이 되고 있다. 뭐 그러면 T커머스가 답이다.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그래서 나온 대안이 또 뭐냐면은 이제 홈쇼핑 말고 채널 다각하겠다. live commerce다. 우리 live commerce 얘기는 유통분 준비하시는 분들은 계속 하는데 이런 이제 구조 때문에 계속 T커머스 크고 홈쇼핑 송출 수수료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우리는 live commerce로 기존의 유지 비용은 줄이고 영업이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해서 찾아 나가야 된다. 즉 기존의 방식대로 이제 채널에 의존하는 아이디어를 기술하시는 방향성에 대해서는 조금은 저는 자제하라고 말리고 싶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흐름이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팬더맨은 그래서 결국에는 2번을 준비했어요. 이번 항목풀이에. 물론 풀 버전은 저희 457deep.com에 가보시면은 저희가 또 이제 자세하게 기술해놨는데 저는 2번을 오늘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유통 트렌드 변화 속에서 고객 최우선의 상품 디기디. 다시 한번 최우선 상품 서비스 디기디기디기. 그러니까 결국에 본인이 어떤 이제 그 아이디어를 좀 말해봐라 이건데, 자, 이게 왜 이딴 거 물어보는지 한번 제가 그냥 굳이 살을 붙이자면은 큰 의미는 없어. 하지만 굳이 살을 붙이자면은, 자, 여기 GS웨이라는 이제 GS 리테일의 그 인재상 같은 게 있어요. 인재상. 여기 보면은 고객 최우선이 있고 트렌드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찌됐든 이런 걸 물어보는 명분이 된다. 즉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게 옆에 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제가 뭐 기사들을 이렇게 찾아놨는데, 자, 여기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자, 우리 PD님 보여주시고, 야, 여기 1번. 자, 뭐 어쩌저쩌고 2020년 주목할 유통 10대 트렌드가 뭐냐, 이커머스 트렌드, 이커머스도 유통이죠. 그 유통업계 종사자가 말하는 유통 트렌드 1, 2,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그냥 대충 제가 준비했냐면은 너무 많아요. 그냥 유통이라 구글링 해봐도 엄청 많아요. 즉 유통 트렌드라는 건요, 어떤 하나의 어떤 방향성을 가진 게 아니라 진짜 원과 같아요. 방향성 어디 방향으로 다 튀거든요. 그래서 사실 조금만 찾아보시고 조금만 아이디어를 보태고 조금만 본인이 좀 잘할 수 있는 부분으로 아이디어를 저는 보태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즉 내가 진짜 홈쇼핑을 좋아해. 그럼 홈쇼핑 방향 쪽으로 좀 더 무게를 싣고, 아, 내가 그냥 요즘 live commerce 좋아해서 live commerce로 해. 그럼 live commerce로 좀 더 그 방향성을 잡아야 되고, 아니면 홈쇼핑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GS샵을 쓰긴 하지만은 기존에 어떤 다른 매체라는 거, 다른 유통 트렌드, 혹은 백화점에서 하는 거, 아니면은 뭐 할인점에서 하는 거, 아니면 슈퍼에서 하는 이런 서비스 이쪽으로 접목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그쪽을 좀 잘 아니까 가져와서 융합해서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기 요걸 이제 왜 물어보냐면 이제 저기 우리 회장님이세요. 회장님, GS 리테일 회장님이신데 너무 인자하신 분이어서 예, 얍 장난. 예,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거 친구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자, 너무 인자하시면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너무나도 존경하고 GS 리테일 더욱더 큰 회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자, 요것도 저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자, 요것도 좀 얍 해서 보여드리면은 결국에는 이분께서 이 데이터 중심의 고객 만족 최우선, 결국엔 항상 상품을 가져올 때 혹은 어떤 우리가 전략을 펼칠 때 나는 어떤 그 근거 없이는 행동하지 않겠다. 항상 성공의 전략만 가겠다. 그래서 온 오프라인에서는 빅데이터를 통합해서 활용을 하겠다. 이런 얘기 직접적으로 하고 계시고, 저기 상품력 강화를 위한 전사 역량 결집, GS 리테일의 어떤 유통 그룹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홈쇼핑, 편의점, 뭐 슈퍼, 뭐 그 외 이제 다양한 또 그 크고 작은 어떤 계열사들의 힘을 다 합치는 거예요. 물류회사도 있어 심지어. 그런 걸 해가지고 이제 모든 사업부에 성공할 수 있게끔 사실 괜찮은 전략이죠. 근데 이게 기반이 되려면 뭐야? 이 데이터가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뭐 통합 시너지, 결국에는 야심차요. 예, 야심차요. 뭐 quick commerce 발려놓으면 진짜 엄청나게 많은 아이디어를 지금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직원들한테 시키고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 홈쇼핑을 쓰시는 우리 딥둥이 여러분들도 이래 보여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장님이 원하는 인재처럼 보여야지 뽑힐 수가 있다. 아, 이거 너무 그러나? 그렇다고 사장님을 존경하십시오. 예, 너무나도 훌륭하신 분이기 때문에 존경하시면서 사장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된다. 이거 그냥 기사로 그냥 봤으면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은 저 팬더맨이 설명해 줬으니까 더더욱 이해가 잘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약간 사담입니다만 이제 그 제가 GS 리테일 항목풀이 외에도 GS 리테일 지원해야 되는 이유를 이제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어요. 나오려나? 딱! 예, 여기 오른쪽 왼쪽 위에 링크 걸어줬으면 좋겠는데 저희 PD님께서 일단은 뭐 그거 올려놨더니 뭐 GS 리테일한테 스폰 받았냐, GS 리테일 뭐 직원이냐, 뭐 이런 얘기가 자꾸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예, 한 푼도 받지 않았고요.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GS 리테일 다녀본 적도 없습니다. 예, 물론 저는 유통업계의 어떤 이제 인사이트를 가지고 여러 우리 딥동이 분들한테 이거 알려주기 위해서 GS 리테일 계속해서 공부하고, 기왕이면은 안 좋은 점보다 좋은 점을 말씀해드리면서 그 GS 리테일의 경쟁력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만드는 건데, 물론 그 이후에 삼성전자 기획돼 있었고 농심 기획돼 있었고 뭐 여러 가지 <laughs> 회사들이 기획됐는데, 아, 이게 바쁘다 보니까 못 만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번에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뭐 삼성전자 지원해야 되는 10가지 이유 궁금하지 않을까요? 삼성전자라고 하니까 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얼마나 보실지 모르겠는데, 자, 그래서 작성 프레임워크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고객 최우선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한 본인의 아이디어입니다. 아이디어. 근데 이 아이디어가, 자, 데이터라고 했어요. 이제 데이터가 뭐다? 결국에는 데이트가 아니지, 데이터. 터. 아, 예, 죄송합니다. 다시 쓸게요. 예, 간지나게 영어로 데이터. 예, 이건 뭐다? 근거다. 그래서 뭐다? 유통 트렌드에 기반한 근거를 얘기해라. 네 아이디어에 대한 근거를 얘기해라. 그 다음에 당연히 기대 효과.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그래서 니네 어떻게 될 거란 기대 효과가 반드시 날 거다. 알파. 알파가 뭘 만들어낼 거냐. 예, 이거 얘기해야 돼요. 근데 자, 이 기대 효과 쓰실 때는 좀 추상적이어도 상관없으니까, 물론 아주 너무나도 추상적인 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추상적인 건 괜찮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저는 요걸 주목했어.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요 아이디어인데, 구독 서비스라는 아이디어. 이게 제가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제가 너무 요즘 그 아주 핫한 거를 여기 항목풀에 쓰면 다 이걸 써버리게 되면 이거 쓰려고 하셨던 분들은 아, 이 팬더맨 때문에 다시 쓰거나 혹은 다른 아이디어 찾아내는 고생이 두 배가 되네 라거나 생각이 들 것 같아서 옛날 이슈를 찾아봤는데, 옛날 이슈를 또 생각을 해보자니 또 그렇게 되면 또 너무 전문성이 떨어질 것 같아. 그래서 좀 약간 교집합에 좀 이렇게 겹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좀 생각하니까 저는 구독 서비스 생각해서 구독 서비스, 구독 경제. 기사가 구독 경제가 커가고 있다. 자, 여기서 근거 중요하다고 했죠? 기사 막 여기 신문 기사 구글링에서 찾은 거예요. 자, 비대면 유통 트렌드 맞춰 시장 커져, 시장 커져. 자, 근거 찾았죠? 자, 요거 가지고 이제 살을 붙이는 거예요. 물론 이 기사를 활용하시면 더 많은 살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해석하고 분석할 수 있는 역량도 어느 정도 갖춰야 된다고 했고, 제가 보여드리는 어떤 예시를 보면서 조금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구독 경제에 따른 유료 멤버십입니다. 유료 멤버십 한번 더 만들어보자. 구독 경제 하면 넷플릭스잖아. 넷플릭스. 그러면 GS 홈쇼핑도 넷플릭스 한번 돼보자. 우리 457 DEEP도 멤버십이잖아요. 멤버십 이용 구독권 재구매율 아주 높습니다. 그만큼 우리 457 DEEP에 이제 찐팬분들이 많다는 건데, 아직도 구독 안 누르셨다고요? 얼른 구독 누르시고 홈페이지도 한번 방문해주세요. 자, 일단은 획일적인 혜택 제공의 기존 멤버십 체계가 아닌 고객별로 차별화된 디기디기디기디 슉슉슉 동그라미 멤버십을 제공하는 초개인화 유료 멤버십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 기존 멤버십 체계가 있어요, 사실. 근데 여기서 지금 더 나은 유료 멤버십을 가자. 차별화를 만들자. 왜? 구독경제라는 흐름을 이용하여 고정 고객을 확보하는 동시에 충성도까지 높이기 위한 유료 멤버십을 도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통업계는 지금 구독경제라는 흐름을 지금 모든 그 기업들이 이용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더 이용해야 된다고 강조하는 거죠. 자, 근거요. 자, 그래서 이는 쿠팡의 로켓아웃, 아, 이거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 같고, 이베이 코리아의 스마트 클립처럼 어쩌고 저쩌고 해서 사례에서 볼 수 있다. 그러나 대부분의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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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획일적인 혜택 디기디기디, 획일적인 혜택 디기디기디를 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알파를 더 해보자. 더 뭔가 차별화를 만들자. 2600만 고객 데이터를 확보한 기업이기에 각 고객의 특성을 잘 반영한 멤버십. 자, 이게 뭐라고? 자, 초개인화 유료 멤버십을 이렇게 만들어 보자라고 저는 아이디어를 했어요. 왜? GS에 그만큼 유저 데이터가 많으니까 칭찬도 해주는 거죠. 그리고 회장님께서 이 데이터 활용하는 걸 중요하다고 계속해서 신문 기사로 말씀하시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최우선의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그래서 이게 뭐야? 기대 효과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 근거 딱 이제 맞췄으면은 기대 효과, 즉 맞춤형 서비스와 제품을 통해 고객 차별화를 이루고 중장기적으로도 고객 DB 확보 및 정량적인 데이터 분석과 충성도 높은 고객 확보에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제 하는 거죠. 이게 뭐 어찌 보면 산술적인 수치는 아니지만은 어찌 됐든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고객들을 더 확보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혹은 지금 유통 트렌드 이렇게 전망하고 분석할 줄 아는 사람이다 라고 GS샵한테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죠. 도움이 되셨나요? 자, 풀 버전은 457d.com에 가보시면은 저희가 모든 항목마다 5가지 항목 모든 예시를 달아서 이제 딥둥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끔 해놨고요. GS 지금 리테일과 같이 채용이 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동시 지원, 편의점 사업부랑 동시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꼭 한 곳을 정해서 지원해 주시고, 그리고 다음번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딥둥 여러분들의 취업대장 캡틴 팬더맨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